gymkhana 하니까 아 역시 나는 랠리 gymkhana가 좋다 이래가지고.
타고는 싶은데 뒤차 망가질까봐.
차는 소모품이 아니에요. 동반자가 될 수 있어요. 저는 그걸 증명하고 싶은 겁니다.
처음에 서킷이 너무 타고 싶었어. 내가 타는 차는 엔에프고.
파일럿 뒤통수 봐요, 뒤통수. 그쵸, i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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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공기압 높여야 돼요. 뒤에는 낮으면은 사이드가 안 잠겨서 높여야 되고.
사이드 턴을 해서 더 빨리 코너를 돌아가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돼가지고 고생하신다고 들었어요.
맞아요. 미칠 것 같아요. 일단 타이트한 코너들이 많아가지고 빨리빨리 돌려서 빨리 나가야 되는 필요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도는 거랑 씩 이렇게 가는 거랑 차이가 좀 있죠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이 휠이 앞뒤가 다르네?
예!
울트라 레제라.
이거는 울랄라 레저랍니다. 뒤에 비비에스는 정품이지만 이 친구는 튼튼한 대만제.
옷이 어 근데 옷이 좀 독특하네 이게.
길 비켜. 편집할 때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반전이 딱 되면서 move over 보이게 해버려.
흰 바퀴의 좋은 점. <laughs> 불편할 수 있다. <laughs>
헐. 이게 그만큼 연습을 했다는 거니까
아무것도 안 하는 쌉순정인데?
신기하잖아. 게임으로 한 게 확실히 도움이 됐었나 보네.
완전 완전.
아 완전.
게임에서 눈이랑 이, 요 피드백만 보고 하다가 이제 몸을 느끼면서 하면.
심레이싱이랑 현실이랑 다른 건 뭐 했었어요?
오히려 정보가 더 풍부하다? 정보가 더 풍부해지니까 처음엔 당황스러운데 적응하고 나면은 아 이게 이 느낌이구나 하고 대입하면 되는데, 제가 항상 느끼는 게 실제 차를 타시던 분이 게임을 하시면 어색해하세요.
맞죠?
왜냐면은 많은 풍부한 정보가 오히려 사라지는 거니까.
네.
근데 게임했다가 실제로 넘어가면은 처음엔 당황하지만 오히려 정보가 빠지는 게 아니라 추가가 되는 거라서 더 도움된다 생각합니다.
길 비켜.
서스펜션 뭐 건드려요?
네, 뒤를 더 딱딱하게 하려고. 리어 그립을 더 빨리 놓치게. 한 칸만 됐다.
짜자잔.
헬멧이 되게 귀여우시네요.
할 말이 없네 이거. 고맙다 냥. 뭐 사이렌 <laughs> 켰네?
응. 어, 연비 이 점 삼.
머플러에서 동전을 이렇게 뿌리고 다니셨네.
출발!
이야, 좋다. 쉣, 귀 떨어졌어. <laughs>
후.
타노시.
선우씨.
아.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?
안 좋은 상황. <laughs> 악셀을 밟아도 출력이 들어가지 않는 그 세이프 모드 들어가가지고, 그러니까 엘에스디 과열, 그리고 엔진 과열, 이씨에스라고도 지금 모터 쪽도 뭐 에러 뜨던데 그것도 뭔가 과열이 됐나봐요.
예. 이거 차 어떻게 이거?
살아, 살아날 거예요.
아, 살아날 거예요.
살아 돌아올게요.
마지막 연습?
응. 인스트럭터의 강의를 듣고 계십니다.
랠리 코드라이버 출신이 옆에서 가르쳐주는데 열심히 배워야지.
그러니까. 자, 전 출발할게요. 바이바이.
크게 뒤통수 보고요. 파일럿 뒤통수 봐요. 뒤통수. 그렇죠. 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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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. 그렇죠. 뒤에 카메라 떨어졌다.
떨어졌어요?
예. 네. 카메라가 옆으로 누워있어. 돌고 사이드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그 느낌.
우!
근데 그 느낌, 그 느낌. 풀 악셀. 우! 됐다.
와, 대박! 아!
<laughs> 이거예요.
와, 이게 바로 해결돼 버리네?
<laughs>
아, 쪽집게 강의 지렸다.
잘 타시네.
아, 잘 타세요?
예. 사이드 이런 거 조금 잘 못 잡는 거 있으셔가지고 사이드 잡아드렸고, 안 좋은 습관이 있어가지고 안 좋은 습관 고쳐드리고.
네.
아, 나머지는 뭐 잘 타시던데?
아, 그래요?
예, 센스 있으시던데?
센스 있게 잘 탄다던데?
아, 그래요? 이거 너무 최고의 칭찬인데? 쪽집게로 여기선 이렇게, 여기선 이렇게 알려주시니까 안 재봐도 더 빠른 게 느껴져요.
일 타 강사네.
예, 진짜. 진짜 이게 뭐랄까, 계속 고군분투했는데, 아, 이렇게 하면 탈출이 편해지는구나.
네. 삼백육십?
차에 계속 끌었어요.
와, 기스 안 났어?
난 거 같긴 한데 괜찮아.
왜 이렇게 쿨해?
아니 뭐 이게 외판 관리한 차는 아니잖아요, 크게.
아, 저였으면 마음 찢어졌어 이거.
계측 주행이 좀 궁금한데. 아!
에!
화이팅!
타노씨
아유, 세 번 너무 힘들어요.
녹초가 돼버린 것 같아.
녹초가 됐어요. 손, 손 떨려, 손 떨려. gymkhana, gymkhana 하기 전에 이 체력부터 길어야 될 것 같아요.
이상한 분, 계측주행 어땠어요?
뭐요? 되게 잘했거든요. 근데 마지막에 저 자이언트 콘에서 요, 요걸로 콘터치를 했는데 그걸 콘터치를, 콘터치를 해줄지 봐줄지는 모르겠어. 진짜 말 그대로 타치였기 때문에 그 콘에 발을 밟았어.
너무 귀여운 터치인데?
그러니까 콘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밑에 발판 있잖아요.
예.
거기를 턱 밟고 갔어.
쳐줄까 어떨까?
아니 뭐 다음에 또 하면 되지 뭐. 아 진짜, 깔, 진짜 깔끔했는데 어떠셨어요?
뒤에 빠른 분 오시네.
아, 힘들어요. 그냥, 그냥 최선을 다했어요.
아 그쵸.
후회는 없어요.
재밌었어요 오늘?
네, 엄청 재밌었어요.
재미도 있고 힘들, 힘도 들고 지금 어깨 근육 지금 뭉쳐가지고 두통이 오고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보면 제 헬멧 창문에 다 보이실걸요? <laughs> 진짜 마지막이니까 원님 다 해야지.
아 어떡해.
작년에 김낙지님 차 한 번 타고 나서 쓰러졌어.
어, 저 처음에 타고 돌아와서 내려왔는데 다리 풀려가지고 아 이러고.
네.
제가 오늘 여러분 타는 거 보면서 목표가 하나 생긴 게, 제 차가 저와 굉장히 오랜 시간 함께 했잖아요.
네.
그래서 그만큼 뭔가, 아니 그건 아니고
복사를 시켜줄 때가 됐다. 아, 예.
맞지? 나도 저거 나 어렸을 때부터 뒷자리에 타가지고 오랜 시간 함께한 차인데.
<laughs>
저도 이 다음에 나가는 걸로.
재미는 있었다.
네, 나가세요.
음.
촬영자의 특권, 노동을 안 해도 된다.
어, 뭐야?
나 때리고 싶다.
뭐가 있네?
짜잔. 뭐야, 왜, 왜, 뭐야? 플루트 하나가 왜 남아요?
누가 줬나? 몰라요? 네.
왜 나, 왜 남아?
아니, 아니요. 다 꽂았어요. 뭐지?
이거 이거 신장님 거 아니죠 이거?
아, 이거 저거 아닌데?
이거
뭐야, 누구, 누구야? 누가 지금 사고를 주행하고 있어?
나 오늘 사이드에 의존했다. 사이드에 오늘 나 목숨 걸고 사이드 땡겼다. 오 등은 저 사이드 땡기 신호철님.
와.
사실 신호철 선수는 심 드라이버기도 합니다. 그래서 확실히 심레이싱 드라이버가 연습을 했을 때 얼마만큼 빠를 수 있는지를 오늘 보게 될 것 같아요.
낙천님 오십칠 초 들어왔어.
에?
아니, 나, 나 어떻게 일 분 오십칠 초가 나왔지?
저의 힘이죠.
그러니까, 아니, 진짜 그런 것 같아.
아, 근데 카마로랑 영 점 영 점 삼 초 차이. 아.
뭔, 내가 되게, 뭐야, 이 오이, 뭐야?
아.
지금 N라인 이겼고 아반떼 이겼고 지팔 이겼고 인테그라 이겼고 아반떼 이겼고 제트쓰리 이겼고 라네보 이겼고 이구이 엠쓰리 이겼고.
인테그라 이겼고
고인물이었네.
아니 뭘 고인물이야 그냥. 여기 코칭이 잘 돼가지고.
이걸로.
오늘 기분 좋은 마무리했네.
아, 그럼요.
저희는 일단 다음에 봅시다.
아,
뿅.
기분이 좋습니다. 아, 아.